이렇게 전세를 껴서 사는 것도 안 돼. 그냥 사는 것도 안 돼. 뭔가 도와줘야 되는데 대출도 막아. 심지어 더 큰 문제가 되는 건요. 안녕하세요. 세무는 보라의 문보라 세무사입니다. 일공일오 대책 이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사지도 못해, 팔지도 못해. 매물이 없어서 전세도 못 들어가. 전세가 없으니 월세 가격은 높아져. 내 집 살 때 허가도 받아야 돼. 서울이 어느 정도 묶일 거라곤 예상을 했지만 경기 지역분들 예상이라도 했겠어요. 경기 지역 묶은 건 어떤 기준인 건지, 단순히 몇 개월치 매매 가격 상승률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납득이 가지 않는다. 현생이 바쁜데 내 지역 가격 매매 상승률을 보면서 아, 정부가 우리 집까지 묶겠구나 하시는 분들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예상을 했을 거냐고요. 예측 가능성이 없어도 너무 없었다. 부동산 정책이라는 건 나오면 바로 시행이 되잖아요. 사실 우리 집 사는 거 빠르면 육 개월부터 일 년까지 보고 결정을 하는데 이 부동산 매매거래 행위 제한은 발표 하나로 이렇게 끝나버립니다. 조정 대상으로 묶은 건 이전에도 이력이 있어서 조금은 담담한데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이렇게 범위를 넓힌 건 정말 너무한 것 같습니다. 명백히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실 토지거래 허가는 사유재산에 대한 제한이 있는 게 사실이고 아주 예외적으로 사용한다 해도 문제의 소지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걸 경기 주요 지역까지 다 묶었다? 심지어 더 큰 문제가 되는 건요. 같은 단지 내에서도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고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닌 곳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이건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정부 마음대로 아닌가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을 좀 짧게 설명을 해드리고, 왜 같은 단지 내에서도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맞고 아니고가 나뉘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란 투기적 거래가 성행하는 지역을 매수할 때 정부나 지자체로부터 허가를 받는 제도예요. 일공일오 대책 전에는 말씀드렸듯이 강남 삼 구, 뭐 서울의 일부 지역만 지정이 되어 있었다면 지금은 서울 전역과 경기 지역 열두 곳이 추가가 되었죠. 토지거래 허가인데 왜 아파트 규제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셔서 말씀을 드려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의 토지란 지상 위에 건물이 있든 없든 토지를 포함한 권리이기 때문에요. 아파트가 점유하고 있는 토지가 함께 거래되면 허가 대상입니다.
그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는다고 전부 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은 아니고 용도별로 기준 면적이 있어요. 이 기준 면적을 초과하면 허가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거 지역 같은 경우 기본 기준 면적 육십 제곱미터, 상업이나 공업지역 같은 경우는 백오십 제곱미터로 기준 면적이 되어 있거든요. 서울과 경기 지역은 이 기준 면적의 십 퍼센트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제한해 놓고 있어요. 즉 주거지역은 육 제곱미터 초과하면 토지거래 허가 대상, 상공지역 같은 경우는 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되는 거죠. 누가 지정하냐? 허가구역이 동일시나 동일도인 경우에는 시장 또는 도지사가 지정을 하고요. 시도에 걸쳐 있거나 공공개발 사업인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합니다. 그럼 이번 지정은 누가 했을까요? 국토부 장관이 했겠죠. 왜? 서울시와 경기도까지 묶어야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기 일부 지역까지 묶은 거예요. 실제로 서울시장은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전역을 지정한 거에 대해서 동의는 하지 않는 입장인 것 같아요. 그럼 가장 중요한 허가 요건은요? 내 지역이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집이 허가 대상이다 라고 했을 때 허가 요건은 어떻게 되죠? 허가받은 대로 사용하는 게 요건이에요. 예를 들어 주거지역에 주거용 아파트를 샀다면 거주를 하는 거예요. 그게 요건입니다. 특히 주거는 이 년간 실거주 의무가 있고요. 당연히 상업용 같은 경우는 자기가 들어가서 실제 사업을 해야겠죠. 실거주 목적으로 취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가 나자마자 사 개월 내에는 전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토지거래 허가 구역까지 일에서 이 개월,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약 육 개월 정도를 보는 거죠. 그래서 갭 투자가 어려운 거예요. 전세 낀 집을 살 수가 없으니 이미 살고 있는 세입자를 쫓아낼 수도 없잖아요. 이러니 전세 매물이 줄 수밖에 없는 구조죠. 사자마자 바로 내가 실거주를 해야 하니. 근데 나 갭 투자 안 할 거야. 나 기존의 주택이 있고 하나의 주택을 취득할 현금 여력이 있다. 이런 분들도 제한이 있는 게 토지거래 허가 제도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허가 신청 가능해요. 하지만 실제로 취득이 어렵다. 이때 추가로 취득하려는 이유를 구청에 소명을 하셔야 돼요. 계획서도 쓰셔야 되고, 기존 주택은 그럼 언제 처분할 거니? 라는 이야기도 들으실 겁니다. 이렇게 전세를 껴서 사는 것도 안 돼. 그냥 사는 것도 안 돼. 오로지 실거주용 한 채만 가지고 있으라, 이 얘기예요. 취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합리적인 것 같지만 여력 있는 누군가에게는 왜 나는 무조건 한 채만 가지고 있어야 돼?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왜 내 마음대로 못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진짜로 실거주 한 채만 살 건데 살 수 있게끔 뭔가 도와줘야 되는데 대출도 막아. 전후사정 고려 없이 바로 전입을 해야 해. 이런 상황이 있으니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 그럼 왜 이 토허제 같은 단지 내에서 이렇게 나눠질까요?
우리 구 전체가 묶였으면 내가 대한민국을 떠날 수 없으니 여기 법을 따라야지 라고 생각이라도 하며 마음의 위로라도 할 텐데, 바로 옆 동네에 사는 내 친구는 토허제 대상이 아닌데 나만 토허제야. 이 박탈감 어떡하죠? 이게 납득이 됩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거, 절대적인 것보다 상대적인 게 굉장히 아프다고 했죠. 대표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수원시에 있는 매교역 펠루시드 아파트가 있습니다. 내년 입주 예정이고요. 이 단지가 특이한 게 행정구역상 일부는 팔달구, 일부는 권선구로 나눠져 있어요. 현재 팔달구만 토허제 대상 지역으로 이 단지 중에 세 개 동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이 세 개 동 안에 속해 있다. 그럼 난 대출도 안 나와. 당장에 급하게 들어갈 수는 없는데 전세 끼고 살 수도 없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바로 옆 동은 되는데 말이죠. 성동구에 있는 대단지 센트라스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일부는 상업지구로 되어 있어요. 아까 상업지구가 토지 면적 기준이 더 컸죠. 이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는 구역은 허가 면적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토허제 대상이 아닙니다. 법이란 게 사실 모든 걸 맞추긴 어렵고 이해관계자들을 다 만족시킬 수 없죠. 정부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뭘 해도 누군가한테는 욕을 먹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효력 발생이 즉각적인 이 부동산 법, 적어도 예측 가능성과 일관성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건 뭐 갑자기 거래도 할 수 없이 토허제로 묶어놓고, 묶어놓은 것도 모자라 똑같은 아파트를 샀는데 어떤 납득할 만한 기준 없이 내 행위에만 제약이 있다? 이게 제 상황이 되었으면 저는 이의제기라도 할 것 같아요. 선 하나 그어놓고 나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세금 얘기도 조금 해볼까요? 이 토허제, 뭐 거래 제한이지만 동시에 조정대상 지역으로도 묶였죠. 조정대상 지역은 세제와 관련이 있는 지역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걸 앞으로 취득을 하면 무조건 이 년간 거주 하셔야 되고요. 판이 시점에도 여전히 조정대상 지역이다. 그럼 내가 기존의 주택이 있는 경우는 중과세, 이제 이 중과세가 부활한다 아닌다가 말이 많죠. 두 번째, 내가 기존의 아파트 한 채가 있으면 내가 이 조정대상 지역이 된 아파트를 취득할 때 취득세 팔 퍼센트 이상으로 중과, 새 주택일 땐 더 높겠죠. 세 번째, 기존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 조정대상 지역 아파트 내 자녀한테 증여할 때 증여취득세 십이 퍼센트. 거래도 어렵고 세금도 어렵게 됐네요. 제가 위에서 말한 단지 외에도 다른 아파트도 꽤 많을 거예요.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어떻게 확인을 해 보셔야 되냐? 첫 번째는 건축물 대장의 면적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게 필수고, 두 번째, 관할구청에 가셔서 해당 단지 내에서 토허제이고 아니고가 나눠져 있는 상황 확실히 확인하셔야겠죠. 적어도 같은 생활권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같은 요건을 적용해 줘야죠. 추후에 나오는 의미 있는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도 제가 깔끔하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무는 보라의 문보라 세무사였습니다.